거니 어떻게 지내는 거야 나 없다고 너 <laughs> 네, 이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. 너 가는 길에 보내 이렇게 불렀어요.
잘한다.
그다음에 또 장미꽃, 김정민 선배님의 To You라는 노래, 제가 학교 다니면서 또 축제 때도 불렀던 곡인데, 사랑해 너를 다른 시간에 있다 해도 네 안에 내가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다면 됐어. 네, 이렇게 불렀었고, 또 이렇게 노래가 이어준, 이게 참 신기해요. 어릴 때 그분들을 제가 다 만났어요. 네, 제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붙잡고 있었더니 뽕숭아학당에서 조성모 선배님 만났죠. 그 다음에 사랑의 콜센터에서 김정민 형 만났죠. 그 다음에 또 창정이 형도 만났죠. 톱 종국이 형도 만났죠. 제가 어렸을 때 그런 존경하던 선배님들을 만나고 지금도 연락 주고받고 영상통화하고 술 먹으면 형님들 전화 오셔가지고 영탁아 뭐야 자꾸 막 이러시고, 이게 너무 저 아직도 신기하고, 이게 그래서 제가 항상 했던 말 중에 언젠가 모두 만나게 된다라는 말이 저한테도 그리고 또 저를 보고 싶으셨던 이 많은 분들 여러분들한테도 해당이 되는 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이제 또 한 분을 뵙게 됐어요. 요 분은 또 특별한 인연인 게 방금 들으셨던 막걸리 한 잔, 막걸리 한 잔이라는 노래를 부르게 되면서 강진 선배님께 제가 먼저 여쭤봤어요. 혹시 그 작곡가님 전화번호를 좀 알 수 있겠냐. 그래가지고 함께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직접 전화를 드렸죠. 전화를 드렸더니 영탁 씨 너무 잘도 좋고 그래서 나중에 되면 한번 꼭 봐요. 그래서 제가 선배님께서 그 유튜브에 댓글 다신 것도 저 봤습니다. 저 진짜 곡 받으러 가도 되나요? 그랬더니 아, 오세요 오세요. 갔더니 이제 노래를 탁 들려주시는 거예요. 노래를 듣는데 와, 이게 내 노래구나. 이거는 누가 봐도 내 노래다. 저 주실 수 있나요? 그랬더니 아, 영탁 씨가 주인이라고 이렇게, 아, 영탁 씨가 주인인가 봅니다, 이 노래에. 그러신 거라고. 아, 그럼 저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? 그랬더니 아니, 되게 옛날에 만들어 놨던 건데 <laughs> 엄청 옛날에 만들어 놨던 건데 이제 주인을 못 찾고 있다가 영탁 씨가 주인이 되려고 이렇게 만났나 봅니다. 자, 바로 그 노래 한량가 들려드리겠습니다.